엔토스에서는 sourcing 사이트의 카테고리 URL을 이용하여 sourcing 사이트의 상품을 수집하게 됩니다. 브랜드 sourcing 사이트 관리 메뉴에 추가된 sourcing 사이트의 우측 상단에 있는 카테고리 추가 관리 탭은 해당 sourcing 사이트의 상품 수집을 관리하는 메뉴인데요. 탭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먼저 카테고리 목록에 샘플 카테고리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샘플 카테고리들은 직접 추가하신 카테고리와는 다르게 카테고리명이 연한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샘플 카테고리의 역할은 개발팀에서 사이트의 변동을 체크하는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되어지며, 회원님들께서는 카테고리명 우측에 URL 버튼을 클릭하여 어떤 형태의 URL을 sourcing해야 하는지 참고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샘플 카테고리는 삭제가 불가능하며 상단에 있는 내 카테고리만 보이기 버튼을 클릭하여 숨기실 수가 있습니다. 샘플 카테고리의 경우 수집 처리된 지 오래되었고 세부적으로 구분하여 sourcing한 URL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